아쉽지만 <laughs> 공연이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아쉬우신가요?
네.
한 번 더 아쉬우신가요?
네.
정말 아쉽지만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시간이 있길 바라면서 저는 마지막 곡으로 제 노래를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릴까 하는데요. 제 노래 이름이 뭐죠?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? 혜이니의 곡 이름 알려주세요.
행운을 비는 단어잖아요, 그죠?
맞습니다.
네, 행운을 단어.
뭐죠?
Good luck.
맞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못 맞추실 줄 알았는데. <laughs> Good Luck을 두 번째 달 언니 오빠들과 함께 준비해봤어요. 요 곡은 여러분들의 행운과 행복을 바라는 럭키 송이고요. 두 번째 달 언니 오빠들의 스타일로 멋지게 편곡했으니 여러분 즐겁게 즐겨주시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.